안녕하세요, 렌지입니다. 아크 레이더스 힘들게 파밍한 아이템을 들고 탈출구 앞에서 허무하게 죽은 적 다들 있으시죠? 혹은 돈슛을 믿고 인사했다가 뒤통수 맞고 바로 게임 종료한 경험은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입문할 때 도움이 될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아, 그리고 게임의 스토리 및 세계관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지상으로 출발합니다. 자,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 레벨업을 해야겠죠. 이 게임의 경험치를 얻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바로 아이템 수색과 아크 격파입니다. 아이템 수색의 경우 비어있는 곳이라고 해도 경험치가 오르기 때문에 한 번씩 클릭해서 수색하는 걸 잊지 마세요. 아크 격파의 경우 초반에는 아크를 잡는 것도 쉽지 않고 아크 한 마리 잡아서 얻는 경험치가 수색 두세 번의 정도와 비슷하기 때문에 효율로 따지면 당연히 수색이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후반에는 내가 쓴 총알이 아크에게 제대로 명중했는지 경험치 팝업을 통해 확인하는 용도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창고 늘리기인데요. 창고는 코인으로 늘릴 수 있고 늘어나는 창고 수만큼 지급해야 하는 코인의 양이 늘어납니다. 초반에 돈을 벌어야 하는 주된 이유가 창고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작업장 업그레이드인데요. 업그레이드 재료 정리는 설명란에 추가해 놓겠습니다. 작업장 업그레이드 순서는 개인적으로 가공기, 장비, 총기가 중요도가 높다고 생각됩니다. 아, 그리고 꼬꼬 업그레이드도 잊지 말고 해주세요. 아크 레이더스의 플레이 성향에 대한 용어인데요. 돈슛다는 말 그대로 레이더 서로에게 총을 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G 버튼을 길게 누르고 선택할 수 있는 감정 표현으로 쏘지 말라는 의사를 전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상대가 우호적인 제스처를 취하더라도 항상 엄폐물을 끼고 사선을 확보한 상태에서 거리를 유지하세요. 사회적 거리두기만이 배신으로부터 살아남는 유일한 길입니다. 풀샷단은 자유롭게 만나면 반갑다고 총을 쏘는 레이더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솔로의 경우 돈슛방이 많은 편인데 파티 플레이, 즉 스쿼드의 경우 풀샷이라고 보면 됩니다. 돈슛방으로 재료를 많이 모은 뒤에 죽어도 부담이 적어진다고 느낄 때쯤 장비에 투자해 풀슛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카르마 시스템이 있다고 하는데요. 레이더에게 공격적인 성향으로 플레이하면 비슷한 성향의 레이더를 만날 확률이 아주 매우 높아집니다. 돈슛은 돈슛을 낳고 풀슛은 풀슛을 낳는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제작사에서 레이더의 기록에 의해 매칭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레이더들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열 판 정도 상대 레이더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으면 다시 돈슛방으로 매칭이 된다고 하네요. 다만 서버 인구수가 부족하거나 시스템의 매칭 속도를 위해 돈슛 사이에 풀슛도 항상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초반에는 아크 한 마리에도 쩔쩔매기 마련인데요. 아크의 약점을 알아두면 그나마 잡기가 좀 더 수월합니다. 틱, 총알을 아낄 겸 삼 번 근접 무기로 변경해서 직접 때려잡습니다. 팝, 팝도 마찬가지로 근접 무기로 때려잡을 수 있지만 가급적 총으로 처리. Fireball, 평상시에 단단해서 경량으로는 잡기 좀 어려운데 공격하려고 뚜껑을 여는 순간에 쏘면 순식간에 잡을 수 있습니다. 와스프, 최대한 양쪽 날개를 빨리 파괴하는 게 좋습니다. 호넷, 와스프랑 다르게 앞날개는 철판으로 되어 있어서 앞날개보다는 뒷날개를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바스티온. 뒤통수에 노란색 연료통이 있는데 이 부분이 약점입니다. 일 대일은 뒤를 노리기가 어려워 다리 관절을 파괴하여 기동불능 상태로 만든 뒤 약점을 노리는 게 좋습니다. 봄바디어. 바스티온과 약점은 똑같으나 스포터라는 드론과 함께 다닙니다. 스포터가 마킹하면 곡사포 유도 성능이 매우 향상되므로 본체보다 스포터를 먼저 격추하는 것이 생존의 핵심입니다. 리퍼. 갑자기 점프해서 날라오면 굉장히 무섭지만 리퍼의 경우 근접 공격 수단밖에 없어서 적절히 공간에 숨다 보면 오히려 어딘가에 걸려서 바보되기 쉽습니다. 리퍼는 뒤에 약점이 없지만 불을 가장 싫어하니 소위 수류탄을 던지거나 가운데 붉은 눈을 쏴주면 됩니다. 로케티어. 주변 엄폐물이 없을 경우 걸리면 거의 죽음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약점은 네 개 달려있는 날개를 부수면 추락해서 터집니다. 하지만 쉽지 않아요. 초대형 아크는 솔플하기 굉장히 어렵고 리스폰되는 시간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먼저 맵에서 리스폰이 되어 있는지 확인한 뒤에 자세한 위치는 해당 사이트를 이용해주세요. 아무래도 한번 죽을 때마다 모든 소지품을 잃어버리니 가성비 좋은 무기가 필요하겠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성비 무기는 대인전에서는 스티치, 아크전에서는 엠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기는 사람마다 성향이 약간씩 다르니 사용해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무기를 선택해주세요. 아, 그리고 추가로 이 게임은 수직 반동은 크지 않다고 하니 수평 반동에 신경을 더 쓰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크와 교전 중 치명적인 데미지를 입고 기절 상태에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기절 상태에서는 체력이 점점 닳게 되지만 아크들이 더 이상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동료가 있을 경우 제세동기를 통해 부활할 수 있는데 만약 근처에 탈출 가능한 장소가 있다면 기절 상태에서도 상호작용이 가능하므로 탈출을 진행해주세요. 아이템을 창고에 쑤셔넣기를 반복한 당신, 슬슬 창고가 꽉 차고 있나요? 오른쪽에 더미 합치기 버튼을 눌러보세요. 자동으로 같은 아이템끼리 합쳐져 창고 칸 낭비가 사라집니다. 높은 곳으로 떨어질 때 멍하니 떨어지고 계신가요? 떨어지기 직전에 구르기 키를 누르면 낙법을 하며 데미지 피해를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높은 건물 삼, 사 층 높이에서는 낙법을 해도 사망하거나 치명상을 입으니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떨어질 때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으면 중간에 난간 등 잡을 수 있는 곳이 있는 경우 파쿠르하는 레이더를 볼 수 있습니다. 스킬 포인트를 중간에 잘못 찍었다면 스킬 포인트 초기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킬 포인트당 이천 코인, 전체 초기화 할 시 십오만 이천 코인이 소모되는데요. 아쉬운 점은 부분 초기화가 없이 전체 초기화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아이템을 재활용할 때 어떤 재료가 나오는지 알고 계시면 좋은데요. 게임을 시작하고 안에서 재활용으로 분해하는 것과 아이템을 가지고 나와서 기지에서 재활용하는 것의 가치가 다릅니다. 게임 안에서 재활용할 경우 낮은 등급의 재료가 나오거나 재료의 수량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왕이면 아이템은 가지고 나와서 기지에서 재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작업장을 업그레이드 할 때 먹기 어려운 아이템이 종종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미 알려진 몇몇 확정 장소 및 파밍 장소를 알려드립니다. 살구 레몬 파밍 위치, 버섯 파밍 위치, 전구 확정 위치, 가습기 확정 위치.
아크레이더스는 원정이라는 독특한 시즌제를 채택했습니다. 원하는 사람만 시즌 초기화를 진행할 수 있는 방식인데요. 약 팔 주 기준으로 반복되고 팔 주차가 시작되면 프로젝트를 완료할 수 있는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원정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십 레벨 이상이어야 하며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합니다. 프로젝트는 총 육 단계로 구성되어 있고 각 단계별로 필요한 자원을 소모해서 집어넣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원정의 혜택이 있어야 진행할 마음이 생기겠죠. 혜택으로는 고유한 꾸미기 의상, 열두 칸 추가 창고 공간, 스킬 포인트, 그리고 임시 버프가 있습니다. 다음 원정을 떠나지 않을 시 버프는 제거되며 원정을 진행할수록 버프는 점점 강해지는 방식입니다. 반대로 초기화되는 내용도 확인해야겠죠? 초기화되는 내용은 레벨, 스킬, 창고, 작업장, 설계도, 퀘스트 등 대부분 항목이 초기화됩니다. 특히 설계도의 경우 구하기가 매우 어렵다 보니 설계도 초기화에 대한 불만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작진에서도 이를 인지하고 매 시즌마다 보상과 초기화되는 항목의 변화를 준다고 하니 매번 원정을 하시기 전에 미리 살펴보셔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아크레이더스 초보자 가이드 큐 앤 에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꿀팁이나 유용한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상에서 뵙겠습니다. 레이더 여러분, 부디 살아서 돌아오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